또 얼마가 지나도 열매를 맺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오직 성령님이 너희 속에 들어오셔야만 사람은 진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없이 새롭게 태어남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 그분께서 십자가에서 나 대신 죽는 것을 통해서 우리들은 무엇을 믿을 수 있습니까? 그분이 나를 완전하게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완전히 영원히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의 죄가 주님 앞에서 사라집니다. 이것이 믿음의 능력입니다. 반신반의하고 그냥 뭐 그런 것 아닐까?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한 영원히 그의 마음속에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나의 죄를 완전하게 사했다는 것이 효력 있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피 흘림이 결국 내게 뿌려져서 내 죄가 사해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죄가 없는 존재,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갈 수 있는 존재로 변했다라는 사실을 믿는 자에게 성령님이 들어올 때 비로소 성령님은 그 안에 부활의 생명으로, 참 생명으로, 사랑의 근원으로, 소망의 근원으로, 평안으로, 기쁨으로 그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성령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가지고 계십니까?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고 마음이 찡해지고 눈물이 나오고 울컥 슬퍼지고, 그가 나를 위해 사랑해서 죽었다니. 여러분, 그걸로 성령을 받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감정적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성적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눈물도 많이 흘릴 수 있습니다. 별의별 고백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영이, 성령이 그 안에 들어와서 그 영을 살렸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성령 없는 신자, 그는 앙꼬 없는 찐빵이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내가 떠나고 나서 너희들이 마치 버려진 듯이 있을 수 있고, 이제는 너희가 무엇으로부터 들을 수도 없고, 어떤 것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너희들이 당황하고 너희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몰라서 숨어있고 이런 상태에서 주님께서는 내가 아버지께 보내는 또 다른 보혜사, 이 보혜사라고 표현하시는 위로자가 너희에게 와서 지금껏 너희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것들을 새로운 세계 속으로 너희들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새로운 위로자가 지금까지 내가 너희들에게 가르치고 말했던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그분께서는 자세하게 14장부터 설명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잘 이해해 주셔야 돼요. 사람은요, 자신의 감정과 지성 그리고 의지로도요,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을 향해서 눈물을 흘리고 내 죄가 용서된 것 같고 이런 것들을 다 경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뭔가 하면요, 그리스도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 있냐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영이 사람 속에 들어왔는데 사람이 안 달라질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그 영이 들어왔는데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경하고 그분을 존중하는 그런 것들을 안 할 수 있습니까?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그냥 좀 더 애쓰고 좀 더 애쓰고 좀 더 노력을 하고 내가 이게 부족한데 조금 더 애쓰고 해가지고 우리 안에 사랑을 일으키고 문제를 만들어낸다면 저는 그것은 소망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그것이요, 이미 성령님이 들어오셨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성령님께 주의하지 아니하고 성령님의 뜻을 말씀을 통해서 분간하고 그것에 내 모든 것을 기꺼이 나의 의지를 바쳐서 부합시키고, 그리고 그분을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변화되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들어오시면요, 사람이 바뀌는 게 있습니다. 그걸 설명을 드려야 됩니다. 로마서 5장 5절을 보십시오. 로마서 5장 5절이요. 성령님이 들어오면 사람이 바뀝니다. 어떻게 바뀝니까? 5장 5절에 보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님에 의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다고 얘기합니다. 뭐가 됐다고요? 성령님이 무슨 일을 한다고요? 우리 마음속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꽉 부어준다는 사실입니다. 부어서 넘치게 부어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런, 이런, 이런 사랑을 나에게 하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자신의 사랑을 나에게 퍼부었구나. 이 사랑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성령님이 내 안에 그것들을 부어주셔야지 그것들이 변하지 않고 그 사랑이 갈 수 있습니다. 내가 눈물을 흘리고 내가 그냥 감정으로 반응하고 하는 것으로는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시들부들해지고 그것들은 사라져버립니다. 이 둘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부어지면 그 사람은 헷가닥 바뀝니다. 여러분, 헷가닥 바뀝니다. 어떻게 바뀌어요? 헷가닥 바뀝니다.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바뀝니다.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먼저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 사랑을 본 사람 속에 퍼부어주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면요, 주님께서 이들을 맡겨놓고 떠나실 때 이들은 아무 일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사랑과 진리가 근거가 되지 않으면요, 어떤 하나님의 일도 성취될 수 없습니다. 모든 하나님과 관계된 것은요, 진리와 사랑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것만이 영원하게 우리를 지속하게 만듭니다. 그것이요, 우리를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더 깊어가게 만듭니다. 사랑은 더 자라거든요. 이 사랑이 더 자라면 더 자랄수록 사랑하는 그 사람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기꺼이 다 바치고 싶어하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나오는 거예요. 우러나오는 겁니다. 시켜서가 아니라 눈치를 봐서가 아니라 내가 해야지 될 건가를 이걸 계산해서가 아니라 그 마음속이 변화돼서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저절로 생긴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의 출발은 사랑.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 그리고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오셨을 때 제자들의 심령 속에 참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보이셨습니다. 나의 죽음을 통해 친구를 위해 죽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는 것을 이미 말씀하셨고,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죽을 수 있느냐를 우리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그것들은 말이 안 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마음속에 부어지는 그때 우리들은 이것들이 이유와 논리 없이 그것들을 저절로 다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을 부르는 이름이 여러 번 다르게 있습니다. 우리는 성령님, 성령님 얘기하지만 이 성령님을 주님께서는 성령님이라고 잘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부르셨습니까? Another Comforter라고 불렀습니다. 또 다른 위로자라고 불렀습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인가 하면 주님 스스로 자기가 위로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또 다른 위로자입니다. 그 위로자가 와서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도대체요? 그분은 위로하는 일을 합니다. 성령님을 왜 번역 성경에서는 딱 한마디로밖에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Comforter, 위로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왜 위로자라고 표현했을까요?
주님의 제자들에게 진짜 위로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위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 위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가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고 그분을 사랑하게 되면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지기 때문에.